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서 나를 붙들어 인도하셨습니다. 찬양하며 살기 원하여 이 시간 주 앞에 은혜를 구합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주께서 걸음마다 인도하여 주시는 그 은혜 덧입어 살아감에 부족함이 없도록 이 시간 우리를 말씀으로 붙들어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삼십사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삼십사 장 일 절부터 팔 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삼십사 장 일 절부터 팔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느보산에 올라가 여리고 맞은편 비스가산 꼭대기에 이르매 여호와께서 길르앗 온 땅을 단까지 보이시고 또 온 납달리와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땅과 서해까지의 유다 온 땅과 네겝과 종려나무의 성읍 여리고 골짜기 평지를 소알까지 보이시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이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라. 내가 네 눈으로 보게 하였거니와 너는 그리로 건너가지 못하리라 하시매 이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어 벳브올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골짜기에 장사되었고 오늘까지 그의 묻힌 곳을 아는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죽을 때의 나이 백이십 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 평지에서 모세를 위하여 애곡하는 기간이 끝나도록 모세를 위하여 삼십 일을 애곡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모세의 죽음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이 땅에서의 삶을 어떻게 마감했는지 일 절 상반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느보산에 올라가 여리고 맞은편 비스가 산꼭대기에 이르매. 모세가 마지막으로 느보산에 오르고 있습니다. 왜 느보산에 이렇게 오르고 있는가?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여 이루기 위함입니다. 오 절에 보면 실제로 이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었다라고 분명히 밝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무슨 말씀대로 마지막 걸음을 모세가 이렇게 걸었는가? 신명기 삼 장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너는 비스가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고 네 눈으로 그 땅을 바라보라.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할 것임이라 말씀해 주셨고, 또 삼십이 장에서 한 번 더 어떻게 이 땅에서의 삶을 마감해야 하는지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너는 여리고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아바림산에 올라가 느보산에 이르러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기업으로 주는 가나안 땅을 바라보라. 네 형 아론이 호르산에서 죽어 그의 조상에게로 돌아간 것 같이 너도 올라가는 이 산에서 죽어 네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니 네가 비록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을 맞은편에서 바라보기는 하려니와 그리로 들어가지는 못하리라. 이 말씀 그대로 일 절 하반절부터 삼 절에 보면 모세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말씀을 따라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 있음을 전해줍니다. 그러니 우리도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의 인생 마지막 걸음 마감하기를 소망해야 합니다. 예수님도 다 이루었다 말씀하시며 마지막 숨을 거두셨음을 분명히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었다라는 것은 그의 인생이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준행하며 살았다는 반증입니다. 예수님도 말씀대로 태어나셨고 말씀대로 애굽에 피신 가셨고 말씀대로 나사렛에 사셨고 말씀대로 십자가 지고 그 길을 걸으셨다라고 마태복음이 계속 증거합니다. 누구나 살아온 대로 죽게 마련입니다. 그러나 아직 닥치지 않은 죽음을 우리가 생각하기 이전에 먼저 이 하루를 말씀대로 살고 마감할 수 있도록, 그래서 이런 날들이 계속 되어져서 주님의 말씀대로 우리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겨 드릴 수 있도록 오늘도 주의 말씀을 듣고 마음 깊이 담아 따르고 준행하게 하시는 은총 더해 주시기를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어, 들어가지도 못할 가나안 땅을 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보여주시는가 의문이 들고, 모세도 굳이 안 봐도 아무 상관없는 가나안 땅을 왜 바라보는지 잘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다시 보면 일 절에도 보이시고 라고 말씀하고 삼 절에도 보이시고 라고 말씀한 뒤에 사 절에 정확하게 내가 네 눈으로 보게 하였거니와 라고 말씀을 합니다. 모세가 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여주셨음을 분명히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 북쪽으로는 저 위에 헐몬산이 있는 단까지, 남쪽으로는 사해 부근 소알까지, 동쪽으로는 므낫세의 땅까지, 서쪽으로는 지중해까지 하나님께서 다 보여주셨다 말씀을 합니다. 학자들에 의하면 이 당시 이스라엘이 기업으로 받았던 그 가나안 땅의 면적은 우리나라 면적의 오분의 일에서 팔분의 일 정도 되는 것으로 경상북도 면적과 비슷하다고 합니다. 물론 칠 절에 보면 모세가 죽을 때 나이 백이십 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말씀했으니까 그의 시력이 굉장히 좋았다라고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시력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높은 산에 올라가서 경상북도 땅을 한 번에 다 볼 수 없듯이 가나안 땅 전체를 북에서 남까지 동에서 서까지 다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 이것은 그저 눈으로 본 것이 아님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성경에서 이 눈은 마음과 연결되어 계속 표현됩니다. 그래서 모세가 가나안 땅을 눈을 들어 바라보았다, 하나님께서 보게 하셨다라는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모세의 영안을 환히 여셔서 약속의 땅 가나안을 보여주셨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모세 입장에서는 이삭이나 엘리야처럼 나이가 들었을 때 영적으로 둔해지지 않았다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께서 저 가나안 땅을 어떻게 바라보고 계시는지, 저 땅에 이스라엘을 살게 하시면서 거룩한 백성 제사장 나라로 살아가는 꿈을 어떻게 꾸고 계시는지 모세에게 보여주시면서 하나님 바라보시는 곳을 모세도 함께 바라보게 하시는 가슴 벅찬 경험을 하도록 역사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모세가 영광스러운 죽음을 죽었는지 우리가 또 알 수 있죠. 마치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들이 바로 곁에 동행해 주시는 주님을 잘 몰라 그 걸음을 낙심하고 실망한 채 걸었으나 주께서 그들의 눈을 밝혀주심으로 다시 소망과 기쁨의 삶을 살게 해주셔서 걸음을 돌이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던 것과 마찬가지로 비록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지만 그래서 하나님께 나도 좀 저 땅에 들여 보내달라고 간구하기도 했지만 모세에게 다시 하나님께서 영안을 환히 여셔서 하나님과 같은 꿈을 꾸고 같은 것을 바라보게 하시는 놀라운 영광을 주심으로 그가 낙심 가운데, 실망 가운데, 좌절 가운데 생을 마감한 것이 아니라 기쁨과 소망 가운데 삶을 마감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날마다 이런 은혜 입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를 성경을 통해 명확히 보고 이루어질 그 하나님 나라 때문에 우리도 가슴 벅찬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영안을 환히 열어달라고 하나님 앞에 이 새벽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주께서 우리의 영안을 환히 열어주시기에 지금 내 눈에 보이는 것들, 가정 형편이나 자녀들의 모습이나 일터의 현황이나 내가 처한 상황과 환경에 좌지우지 되고 근심하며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에 비친 주님의 말씀을 깨우쳐 주셔서 나의 행할 길 명확히 알게 하시기에 오직 기쁨과 소망 가운데 말씀 따라 살아가게 하시는 귀한 은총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가지 더 생각해야 할 것은 육 절에 벳브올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골짜기에 장사되었고 오늘까지 그의 묻힌 곳을 아는 자가 없느니라 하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곰곰이 생각해 보면 모세는 사람이 장사 지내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장사 지내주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만약 사람이 장사 지내주었다면 모세 묻힌 곳을 누군가 알겠죠. 아는 사람이 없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친히 모세를 장사 지내주셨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 지금까지 살펴본 것들을 보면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단히 말씀을 지켜 준행하고 살았던 모세를 하나님께서 얼마나 존귀와 영광으로 대하시는지 모세의 죽음을 통해 분명히 알게 됩니다. 물론 모세도 실수할 때가 있었고 넘어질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도 모세처럼 때로 분노하고 실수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릴 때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새벽부터 나와 주의 말씀을 청종하며 그 말씀 따라 살려 하는 우리의 중심을 주께서 보시고 우리를 존귀와 영광으로 대한다는 사실을 깊이 깨달아 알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보기엔 그렇지 않은 것 같아도, 그렇죠? 모세도 인간적으로 보면 아무도 없는 곳에서 혼자 쓸쓸하게 죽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내가 보기에는 별로 좋지 않은 것 같고 내가 보기에는 이것 아닌 것 같은데 하나님 편에서 보면 너무나 존귀하고 너무나 영광스럽게 우리를 날마다 대하고 계심을 우리가 깊이 깨달아 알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삶도 죽음도 하나님께서 친히 주관하시고 역사하시는 가장 복된 삶을 평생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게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모세의 무덤이 어디에 있는지 아무도 알지 못한다는 것을 이렇게 성경에 기록해둔 이유는 영웅을 기리는 것이 신앙이 아님을 천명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볼 때 아브라함 위대하고 이삭도 위대하고 또 믿음의 수많은 선진들 참 위대하지만 그렇게 어떤 사람이 위대하다고 여기면 그것은 그냥 그 사람의 이야기이고 나와는 아무 상관없는 이야기가 되고 맙니다. 성경은 결코 위인전이 아닙니다. 실제 신명기 십사 장, 십팔 장, 이십육 장에서 살펴본 것처럼 어느 누구도 죽은 자를 숭배하는 것을 엄격히 금합니다. 모세가 위대했던 것이 아니라 또는 믿음의 선진들이 위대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위대하시기 때문임을 놓치지 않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배려와 사랑이 모세의 무덤이 어디 있는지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한 것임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심지어 예수님의 무덤도 빈 무덤이었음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자꾸만 내 업적과 공로가 남겨지고 그것이 인정받고 칭송되고 기려지기를 원하기 때문에 누가 알아주지 않으면 괜히 서나, 서운한 마음이 들고 아쉬운 마음이 들게 마련입니다. 호랑이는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이름을 남긴다는 말이 있을 정도죠. 그러나 이 땅에 아무것도 남기지 않고 심지어 무덤조차 남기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총으로 역사하신 것만 남는 인생이 가장 복된 인생임을 오늘 모세의 죽음을 통해 반드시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니 오늘의 삶도 내 노력과 내 뜻과 내 계획이 최고이고 지혜로운 것처럼 살지 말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께서 넘치는 은혜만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찬양한 그대로 나의 갈 길 다 가도록 모세처럼 주께서 걸음걸음마다 인도해 주시기에 우리 생을 마감하는 그날도 주께서 저 천국으로 내 사랑하는 주님 곁으로 인도해 주시기에 우리 삶에는 오직 주의 역사하심과 주의 은혜와 주의 사랑만 남아나게 하셔서 우리 자녀들과 다음 세대들에게 그 하나님만 남고 깊이 전해지게 하시는 귀한 은총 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내 족적을 남기고자 살아가는 우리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내가 선택하고 결정하는 것들이 지혜로운 것처럼, 내 계획이 맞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지 말게 하시고, 모세가 그러했듯이 아무것도 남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직 하나님이 붙드셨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여시고 인도하셨습니다. 고백할 수밖에 없는 그 복된 삶 살아가기 원하여 주 앞에 엎드리오니 우리에게 은혜 위에 은혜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매일매일의 삶이 하나님 주신 은혜와 사랑만 남아나게 하시기에 그 삶들이 가득 쌓여 우리의 마지막 걸음에도 오직 하나님의 은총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역사하심만 남아 우리 자녀들과 다음 세대들이 그것을 보고 하나님 한 분만 따르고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는 가장 복된 삶을 우리가 살아감에 부족함이 없도록 오늘도 걸음마다 친히 주께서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친히 우리의 구원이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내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오늘도 주님 인도하심을 따라 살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시고 붙드시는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역사하심이 여기 머리 숙여 오직 주의 은혜로 주의 인도하심을 받아 살아가기를 소원하고 결단하는 여기 모인 모든 주의 성도들과 사랑의빛교회 모든 교우들과 이 나라의 민족과 이 귀한 복음을 오늘도 세계 만방에 전하시는 선교사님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